안녕하세요. 포근한 집의 공인중개사 박상진입니다. 오늘은 부천시 심곡본동으로 나와봤는데요. 일 호선 부천역을 도보 삼 분 내로 이용할 수 있어서 역세권 아파트 찾으셨던 분들께서는 관심 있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총 이십 층에 육십 세대로 구성되어 있고 방 세 개, 욕실 두 개, 삼십이 평으로 만나보시겠습니다. 공간 활용도 정말 잘했고 인테리어도 예쁜 오늘의 집, 바로 전실부터 출발합니다. 자, 전실부터 들어와 봤습니다. 한쪽으로 키 큰 장, 신발장 잘 들어가 있고 하부 띄움 시공, 미끄럼 방지 타일 시공되어 있습니다. 중문은 이렇게 스윙 도어로 설치가 되어 있고 불투명 재질로 해서 조금 더 프라이빗하게 이용하실 수 있겠습니다. 바로 옆에 첫 번째 방 위치해 있는데 첫 번째 방 같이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 첫 번째 방은 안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지금 보시는 것처럼 시스템장, 퀸사이즈 침대 이렇게 배치를 해놨는데도 굉장히 공간이 남는다는 것을 보실 수 있겠습니다. 한쪽으로는 파우더 공간까지 마련이 되어 있고 안방은 베란다랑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. 베란다 사이즈 굉장히 잘 나옵니다. 수전 잘 들어가 있어서 워시타워 충분히 설치 가능하시고요. 세탁실로 이용하시면 용이하겠습니다. 베란다 안쪽으로도 통창이 크게 나와 있기 때문에 어, 채광 효과도 정말 좋다고 보시면 됩니다. 오늘 우리 집 남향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. 자, 안방과 이어져 있는 부부 욕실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 부부 욕실 샤워기 설치되어 있고 상부 거울 수납장, 세면대 양변기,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로 마무리를 했습니다. 자, 첫 번째 방 안방 만나보셨고 다음 우리 집 공용 공간 주방과 거실 만나보실 차례입니다. 먼저 거실부터 살펴보겠습니다. 거실 사이즈 폭이 약 오 미터 정도 나옵니다. 대형 사이즈를 자랑하고 있고요. 어, 남향으로 되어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어, 정말 넓은 거실 사이즈에 맞게 환기창 또한 크게 설치되어 있는 모습 볼 수 있겠습니다. 천장에 에어컨 공기순환기 들어가 있고 우물형 천장으로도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. 오늘 우리 집은 각 방들 공용 공간 전부 다 스톤마루로 시공이 되어 있고 티비 공간 아트 월은 보드로 인테리어 포인트를 줬습니다. 소파 공간 벽면은 친환경 실크 벽지로 마감을 해서 생활 스크래치에도 강하고 곰팡이 걱정도 따로 안 하셔도 되겠습니다. 사 인용 소파 자리 충분히 마련되어 있습니다. 맞은편에 오픈형 구조로 되어 있는 주방 한번 만나보겠습니다.
주방 전체적으로 디귿자 구조라고 보시면 되시고요. 조리 동선에 편리하고 이동 동선에도 많이 유리하다는 점 볼 수 있겠습니다. 상하부장 화이트 톤으로 수납 공간 여유롭게 설치를 했고요. 어, 화이트 톤으로 설치를 했기 때문에 우리 집 주방도 좀 더 밝아 보인다는 장점도 같이 볼 수 있겠죠. 하부 쪽엔 밥솥 공간, 전자레인지 공간 마련되어 있고 오늘 우리 집은 어, 삼 구 가스 쿡탑을 선택을 했습니다. 뭐 인덕션 필요하신 분들은 인덕션으로 교체하셔도 되고 어, 그래도 저는 가스레인지를 조금 더 선호하는 편이기 때문에 그대로 한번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콘센트도 양쪽으로 설치가 되어 있어서 소형 가전, 주방 가전 같은 거 배치하시기에도 유리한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. 뒤쪽으로는 사각 대형 싱크볼, 그리고 폭포 수전까지 들어가 있고요. 옆으로는 비스포크 쓰리 도어 냉장고 자리 충분히 들어갈 수 있는 공간 마련되어 있습니다. 위쪽으로도 수납 공간을 따로 마련을 했습니다. 앞쪽으로는 단차 시공되어 있는 식탁이 마련이 되어 있는데 우리 가족 오붓하게 식사할 수 있는 공간 충분히 나오고 있고요. 위쪽으로는 인테리어 포인트 줄 수 있는 식탁 조명까지도 깔끔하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. 자, 주방 만나보셨고 안쪽으로 더 들어가면 메인 욕실과 각 방들 남아 있습니다. 먼저 메인 욕실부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메인 욕실은 그레이톤의 타일로 선택을 해서 조금 더 모던스러운 느낌 같이 받아볼 수 있고요. 상부 거울 수납장, 중간 선반, 세면대, 양변기, 안쪽으로는 샤워 파티션까지 설치가 되어 있고 샤워 공간도 여유롭게 나와 있는 모습입니다. 미끄럼 방지 타일까지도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. 맞은편에 두 번째 방 위치해 있는데 두 번째 방 사이즈는 열자가 조금 안 됩니다. 어, 작은 방이라고 보시면 되겠는데 작은 방이지만 결코 작지 않은 사이즈로 나와 있고요. 우리 아이 방으로 한번 이용하시면 참 좋을 것 같아요. 한쪽으로 싱글 침대 배치하고 옆으로는 우리 아이들 공부할 수 있는 책상이나 어, 놀이 공간 같은 거 만들어 놓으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. 환기창도 남향으로 나와 있어서 우리 아이들 집에서도 햇살 충분히 받아볼 수 있겠습니다. 두 번째 방 만나보셨고 마지막 세 번째 방 중간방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 중간방은 열자가 훌쩍 넘습니다. 약 삼천이백, 이천팔백 직사각형 구조로 되어 있는데 어, 지금 시스템장 꾸며놓고 침대까지 빌트인으로 배치를 했습니다. 그래도 공간이 여유롭게 남는다는 거 보실 수 있겠습니다. 한쪽으로 공부할 수 있는 책상, 그리고 뒤쪽으로도 이게 붙박이장입니다. 수납 공간 마련되어 있고 이쪽으로도 전부 다 붙박이장으로 시공이 되어 있어서 뭐 우리 아이들 중에 옷 많은 아이들 많죠? 부족한 거 없이 수납 공간 충분히 이용할 수 있겠습니다. 마찬가지로 환기창 남향으로 들어가 있고 오늘 우리 집 포베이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. 자, 내부 구조 전부 다 만나보셨는데요. 일 호선 부천역을 도보 삼 분 내로 이용할 수 있다는 게 정말 큰 장점인 것 같습니다. 인테리어도 훌륭하고 주변 생활 인프라까지 너무 잘 돼 있어서 생활하시기에 정말 편리한 위치니까 꼭 나오셔서 실제로 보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. 그럼 저는 다음 현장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